안녕하십니까. 맘편한의원 원장 김동욱입니다. 어, 오늘은 그 에이디에이치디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용어 중에 에이디에이치디라는 게 있는데, 앞에 에이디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그 집중력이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뒤에 H와 관련된 그 단어들은 그 행동 조절이 안 되는 부분이 있다는 것. 그래서 집중력이 떨어지고 행동 조절이 안 되는 부분들을 통칭할 때 에이디에이치디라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 ADHD 중에서도 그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에서 조금 알아볼 텐데요. 어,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제 그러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라고 하니까 에이디에이치디가 그 나이 어린 학생들한테도 있고 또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도 있고 또 노년기 ADHD 따로 있냐 이렇게 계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정의는 뭐냐면 어린 시절에 가졌던 그런 에이디에이치디가 가진 특성들이 성인에도 영향을 미칠 때 그 부분을 지칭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유치원에서 초등학교 갈 때 가장 증상이 많이 나타나게 되는데, 예, 학교에 갔을 때 이제 책상에 잘 못 앉아 있게 되거나 선생님이 이제 수업할 때 다른 데를 쳐다보거나 이제 아니면 사소한 문제로 이제 부딪히게 돼서 화나 감정을 조절하기 힘든 일이 생길 때 그때 이제 의심을 하게 되고요. 또 이제 학년이 올라갈수록 이제 계산 문제라든지 이제 시험에서 이제 사소한 문제가 틀리게 될 때 어머니들께서 상당히 좀 불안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 입시 문제가 이제 어려운 것들을 잘 푸는 것보다 쉬운 문제를 틀리지 않는 부분들이 나오게 되는데, 아마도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가지고 혹시 우리 아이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중학교에 가면요, 이제 중이가 되면서 어, 중이병으로 알려진 어, 그런 시기를 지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충동 조절이 되지 않는 부분들, 또 학교에 가지 않고 갑자기 화를 내게 되거나 선생님에게 반항을 하게 되거나 그런 형태로 나타나게 될 때 아마 혹시나 이런 질환이 아닐까 의심을 하게 되고요. 어, 스무 살이 넘어서게 되면 이십 대 초반에 전두엽이 많이 성장을 하게 되는데, 그 이후로 가면 성인기에 접어들면 어떤 어, 그런 부분도 상당히 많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이제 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가 문제가 될 때는 이제 주로 이제 삼십 대에서 사십 대가 많이 문제가 될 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십 대 때까지는 어, 괜찮다가도 삼십, 사십 대가 되면 또, 어, 특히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자녀 양육을 할 때 화를 참기 힘든 형태로 나타난다든지, 아니면 직장 생활을 할 때, 어, 실수를 하게 돼서 지적을 받게 됐을 때 갑자기 충동적으로 직장을 그만둔다든지 그런 부분이 반복이 될 때 혹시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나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십 대라고 하더라도 직장생활에서 같은 실수가 계속 반복돼서 지적을 받는다든지 그렇게 됐을 때 상당히 우울감과 무기력함을 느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나 궁금해서 이제 찾아오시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성인기에 되면 아무래도 직장이라든지 주변에 좋지 않은 피드백을 받게 될 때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 때문에 오시게 되는 것 같습니다.
주의력이 떨어지거나 집중력이 떨어지게 된 원인을 살펴보면 어, 저희가 알려진 부분들은 노에피네프린이라는 물질과 도파민이 예, 어, 생성에 이상이 있어서 그, 그 부분에서 기능이 제대로 역할을 못하게 되는 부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족력이나 특히 이제 일란성 쌍둥이들을 보게 되면 형제가 이런 부분, 특성이 이런 부분들을 상당 부분 공유하는 부분들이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신과 의사들이 볼 때는 이 부분은 단순히 심리적인 부분이 있거나 어떤 어, 다른 원인이 아니라 실제로 뇌에서 그 주의 집중력을 조절하는 회로에 손상이 있는 것으로 보고 그 부분이 치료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저희가 진료 현장에서 볼 때 이제 애착 이론이나 이런 것들이 텔레비전에 많이 알려지게 되면서 아이가 산만하거나 행동 조절이 안 될 때 예, 저희 병원에 오신 어머님들께서 어, 아이를 잘못 키워서 그렇다. 그래서 어머니가 심리적으로 아이를 지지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에게 이런 특성이 생겼다고 이야기를 듣고 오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어머니 나름대로 죄책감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그래서 아이한테도 행동 조절을 어, 어, 적절한 훈육을 하거나 양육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죄책감 때문에 어떤 얘기를 못하고 있다가 갑자기 충동적으로 참았다가 화를 폭발하게 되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엄마가 참다가 갑자기 화를 내게 되면 자기에 대해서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끼게 되고, 그래서 아마 이런 형태에서 많은 어려움을 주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러니까 저희가 볼 때는 또 제가 볼 때는 어, 이것들은 어떤 양육 과정에서 생긴 것을 일차적인 원인으로 보기보다는 아이가 가지는 뇌 특성으로 이해하고 치료를 해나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진단은 어떻게 내려지냐면요, 디에스엠 파이브라고 해서 정신과 의사들이 많이 쓰는 기준 중에 있는데, 그 중에 그 집중력이 문제가 있는 경우에 대한 예가 아홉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행동 조절에 관한 문제가 아홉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아홉 가지 중에 보통 여섯 개 이상, 어, 해당이 되면, 음, 진단이 가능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 이제 다섯 가지 이상이 될 때 성인 ADHD는 진단이 가능하게 됩니다. 어, 특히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열두 세, 십이 세 이전에 증상이 있는 부분들이 관찰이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중요한 것이 학교에서나 그 가정에서나 아니면 직장에서나 이렇게 한 군데서만 나타나서는 안 되고 전반적으로 관찰이 되어야지 적절한 진단이 가능하게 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디에스엠 파이브를 가지고 진단하기보다는 요즘에는 그 에이에스알에스라고 어, 간단한 자가보고식 검사로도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원래는 열여덟 문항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타당도가 높은 여섯 가지를 추려가지고 같은 색깔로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여섯 문항 중에 네 문항 이상이 되면 임상적으로 진, 진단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하시면, 어, 어, 자기가 어떤 상태인지 체크하시고 또 해당이 되신다 그러면, 어, 진료를 받아보실 수 있는 하나의 좋은 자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문제는 어, 근데 저희가 사실은 학교에서 제가 자문의사로 가는 학교로, 학교에 가서 선생님들을 만나게 되면 어, 어떤 행동적인 문제가 생기게 되면 어, 저는 에이디에이치디예요 이렇게 얘기를 듣는데, 어, 에이디에이치디라는 진단 자체가 어, 하나의 낙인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 말씀을 드리면서 상당히 좀 조심스럽기도 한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문제가 있다는 걸 확인하고 치료해서 더 나은 삶을 사는 하나의 과정으로 어, 저희들 이 시간을 생각해 주셨으면 감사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랑 그러면 어, 일반 예전에 알려진 그 청소년기나 아이 에이디에이치디랑 뭐가 다르냐고 물어보시는데, 어, 사실은 저희가 볼 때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어, 진단이 성인 같은 경우 조금 다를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는 이십 대 중반의 직장 다니는 여성이 있었는데 집중력이 떨어지고, 어, 최근에 어, 업무에 실수가 많아서 많이 혼났다는 얘기를 들어서 이분이 자가보고식 검사를 해보시고 자기는 확실하다고 얘기해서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 면담도 하고 제가 보기에도 어느 정도는 충분히 예, 맞는 부분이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저, 저희가 정량뇌파 검사를 했는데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그 보통 정량뇌파에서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다 그러면 세타파라고 하는 그게 이제 높여져서 그 부분이 빨갛게 되는데 그 부분은 거의 영향이 없었고요. 실제적으로 베타나 하이 베타라고 하는 그 생각을 조절하는 회로 자체가 많이 흥분된 부분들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그 집중력이 떨어진 원인이 단순히 ADHD 문제가 아니라 우울증으로 인해서 그 부정적인 생각과 무기력함으로 인해서 실수가 잦아지게 되고 집중력이 떨어졌던 건데, 아마 그분 같은 경우에는 어 자기 보고식 검사를 통해서 그렇게 얘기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집중력에 대해서 약도 쓰고요. 또 기분이 우울한 부분에 대해서 약을 같이 썼을 때 그분은 상당히 만족하고, 또 지금 최근에 한 일 년 정도 계속 저희 병원 다니고 계신데 직업적인 능력도 많이 개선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의 ADHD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집중력 문제라기보다는 그 정서적인 문제, 또 상, 상황에 관한 문제. 사실 초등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하는 게 이제 학원만, 학원 가고 학교 성적이 또 친구 관계가 문제겠지만, 이제 나이가 들게 되면 직장 문제라든지 가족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복잡해지기 때문에 우울, 우울, 그 부분 때문에 우울감이 생겨서 집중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본인이 이런 질환이라고 생각하고, 어, 결정하시고 또 이름을 붙이기보다는 어, 주치의 선생님과 아니면 근처에 있는 선생님과 전문의 선생님과 꼭 상담을 하셔가지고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평가를 받으시는 것이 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성인 ADHD 관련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삼십 대 남자분이신데 이제 부인과의 사이에서 아이가 조금 힘들어할 때마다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낸다고 그래서 이제 또 그분도 자기 보고식 검사를 해서 체크를 했더니 그 나오겠죠. 당연히 내 남편이 에이디에이치디다. 그 약만 먹으면 된다고 해서 이제 같이 오시게 되는데, 얘기를 해서 쭉 들어보니까 사실 남편분 같은 경우에는 그 조울증과 관련된 부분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조울증도 있고 또 에이디에이치디도 같이 있는 상황이어서 일단 기본적으로 조울증에 대한 치료를 하고 증상이 많이 완화된 이후에 저희가 에이디에이치디에 관련 약물 투여했을 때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 같은 경우에는요, 그 딱 이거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보다는 다양한 정신과적 질환과 함께 나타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정확하게 평가하고 치료하는 것들이 예, 정확한 그리고 성공적인 치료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막연하게 그 자기 보고식 검사를 통해서 난 이거라고 생각해서 어, 이럴 거야, 아니면 누구에 대해서 당신은 이런 실수를 하기 때문에 이럴 거야, 이렇게 쉽게 말씀하시기보다는 어, 전문적인 상담을 받으시고 신중하게 에, 그 진단을 받으시고 또 거기에 맞는 치료를 선택하신다 그러면 어, 훨씬 더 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렸던 부분은 어, 성인 ADHD와 관련된 부분들인데요. 어, 이 부분 통해서 어, 도움을 많이 받으시고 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